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7월 19일 새벽만나 시간입니다. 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주님을 늘 묵상하며 우리의 정체성을 잃지 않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죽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사람의 삶이 끝나는 시간은 그 사람이 이제껏 움켜쥐고 살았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주먹을 꽉 쥐고 태어났다가 주먹을 펴고 떠나는 것이죠. 맨몸으로 왔다가 다시 맨몸으로 떠나는 순간입니다. 이러한 죽음을 마주할 때 산자나 죽은 자나 인생에서 붙잡고 있었던 모든 것들이 부질없음을 느낍니다. 허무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은 자신이 붙잡았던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시간이고, 자신이 일구어냈던 것을 그냥 둬야 하는 시간이고, 궁극적으로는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많이 두려워하는데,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일까요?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세상이 바라보는 죽음과는 전혀 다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성도는 부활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부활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죽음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를 끊을 수 없음을 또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성도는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종말의 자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 아닌 바라고 바라던 주님과 세세토록 함께하는 영광스러운 소망의 자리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죽음 너머의 소망을 붙잡으라. 죽는 것이 아니라 성도는 잠시 자는 것이다. 반드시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 그때에 모든 죽었던 자들이 다시 살아날 것이고 부활한 몸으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성도는, 그리스도인은 이것을 믿고 서로 위로하라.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이러한 부활 소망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은 죽지 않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닌 살아있음을 누리기 위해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주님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죽지 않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살아있음을 누리기 위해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주님을 즐거워합니다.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지체 여러분, 부활 생명 안에 참 소망이 있습니다. 이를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소망을 가진 성도는 더 많은 욕심을 위해서 이웃을 해치지 않습니다. 집착하지 않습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을 더 붙잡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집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께 감사하고 삶을 관조하며 하나님과 이웃에게 자신을 내어주며 사랑합니다.
어떤 슬픔과 고난이 있어도 그 끝에 주님과 함께 있음을 믿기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선포합시다. 죽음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끊을 수 없음을 우리가 믿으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복음의 가치관으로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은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며 곧 오실 전능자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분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두게 하셔서 죽지 않기 위해 사는 삶이 아닌 살아있음을 누리기 위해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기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신 주님께 우리가 감사하며 말씀을 기억하여 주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